관계의 흐름을 바꾸는 말버릇의 기술. 우리는 서로 관계를 맺고 산다. 상황에 따라 관계도 매우 다양한데 소개팅과 면접, 단순한 만남이나 업무상 미팅, 계약과 업무상 회의 등 자신의 이미지와 느낌을 보여줘야 하는 모든 순간을 관계 맺기의 시작이라고 부를 수 있다. 어떤 상황에서든 처음 관계를 맺을 때 상대에게 전해지는 느낌은 매우 중요하다. 한번 굳어진 느낌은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이다. 간혹 처음 만들어진 관계의 흐름을 바꿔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에는 정성과 마음으로 호소하기보다는 원하는 관계를 만드는 언어를 구사하며 원칙과 전략을 구상한 후 접근할 필요가 있다. 정성이 모든 대화의 기본이지만 그렇다고 정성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는다. 과정은 이렇다. 일단 마음을 기꺼이 열 수 있을 정도의 교감을 시작으로 오랜 친구 같은 편안함을 주는 말로 통하는 느낌을 들게 해서 서로 손발이 척척 맞는 것 같은 기분 좋은 감정을 가질 수 있게 해야 한다. 다음의 네 가지 전략을 통해 우리는 관계의 흐름을 바꿀 말버릇의 초석을 다질 수 있다. 생산적인 경청을 위한 세 가지 원칙. 경청은 매우 중요한 대화의 기술이다. 상대의 말을 듣지 않고 대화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하지만 목적 없는 독서가 아무런 답도 주지 못하는 것처럼 아무런 전략 없는 경청은 시간 낭비일 뿐이다. 대화를 할 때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이 있다. 바로 듣고 싶은 말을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것이다. 듣고 싶은 말, 궁금한 말이 있다면 원하는 답을 유도하는 질문을 해야 한다. 이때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 내가 당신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이유는 당신의 성격이 좋아서가 아니라 내 입장에서 당신의 말이 듣고 싶을 정도로 귀하기 때문이다. 귀한 마음으로 다가가자. 질문하기 전에는 세 가지 사항을 파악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기준, 이유, 세상을 보는 방식이 바로 그것이다. 주제에 대한 상대의 가치관을 가장 먼저 관찰하자. 그리고 가치관을 형성한 이유와 원인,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과 그렇게 바라보는 이유에 대해서도 관찰해야 한다. 그래야 강력한 정서적 유대감을 조성하면서 효과적인 질문을 할 수 있고 생산적인 경청도 가능하다.
남을 끌어들이는 순간 대화는 끝난다. 제가 딸을 키우는 입장이라 그건 좀 힘드네요. 직장에 다니는 입장이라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조언에 자주 나오는 답변이다. 핑계와 변명은 대화를 피곤하게 한다. 또한 관계의 흐름을 바꾸는 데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상대는 당신의 입장을 듣기 위해서 앉아있는 것이 아니다. 매우 친한 친척이나 가족과의 대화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사회생활을 하며 관계의 흐름을 위해 이야기를 할 때에는 전혀 필요한 말이 아니다. 어떤 관계에서 끌려만 가는 사람들은 자기 성향의 문제를 자꾸 남에게 돌려서 합리화하려는 공통적인 특성이 있다. 내 주장은 내 선에서 끝내야 한다. 남을 끌어들이는 순간 그 주장은 빛을 잃고 대화의 주도권도 돌아오지 않는다. 긍정적인 선입견을 심어주는 말버릇. 보통 선입견은 부정적인 의미로 자주 사용된다. 하지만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충분히 긍정적으로 해석될 수도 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내 견해와 불일치하는 말이나 행동을 하는 상대에게 선입견을 갖게 된다. 사회생활을 할 때 피곤함을 느끼는 이유 중 하나는 일 자체보다 사람에 대한 피로감에 있다. 반대로 말하면 나 역시 누군가에게 그런 대상이 될 수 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힌트를 발견할 수 있다. 상대에게 말이 통하는 상대라는 긍정적인 선입견을 주자. 비정상적으로 대치된 상황이라면 지금까지 보여준 당신의 선입견을 상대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꿔서 보여주는 것이 좋다. 좋은 선입견이 대화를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바꿔줄 것이다. 좋은 느낌을 주는 단어를 섬세하게 선택하라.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매우 섬세하게 처리해야 할 일이다. 상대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표현은 가급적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 일반적으로 응원이라는 단어는 긍정적인 표현이지만 대화 중에 나는 당신의 꿈이 현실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은 듣기에 따라 실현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의심을 내포하고 있는 것으로 비춰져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상대가 당신에게 부정적인 느낌을 갖고 있다면 반드시 라고 할 정도로 응원한다 라고 말할 당신의 의도를 의심할 것이다. 습관적으로 응원, 희망, 기대 등의 단어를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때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노력할 필요가 있다. 근거 없는 희망은 사람의 마음을 더 불편하게 할 뿐이다.
위에 나열한 네 가지 원칙을 잘 활용하면 부정적으로 흐른 관계도 분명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다. 다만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언제나 상대에게 도움을 주겠다는 마음으로 다가가야 한다는 사실이다. 제가 좀 도와드려도 되겠습니까? 그건 제가 조금 알고 있는데 언제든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상대와 만나 대화를 하는 목적이 무엇이든 그것을 이룰 수 있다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는 것이 좋다. 영원히 잊지 말자. 상대에게 도움을 주겠다는 마음으로 다가가야 한다는 변하지 않는 진리를.